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고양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갤럭시 탭으로 그렸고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앱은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입니다. 이거는 무료 앱이니까 마음껏 한번 다운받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고양이 보면 얼굴과 몸통으로 나눠서 먼저 간단하게 이렇게 덩어리를 먼저 그려줄게요. 이렇게 다리도 그려주고 이렇게 몸통 있고 여기 캣타워도 있네요. 여기 캣타워도 있고 야옹이 다리가 이 정도 있을 것 같고, 자, 먼저 간단하게 이렇게 스케치를 먼저 해주시고, 자, 고양이 눈, 눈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고 이쪽도 있고 코도 여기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입술도 먼저 그려줍니다. 귀도 한 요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자, 먼저 그림을 스케치를 세밀하게 하기 전에 이렇게 간단하게 먼저 대략 한번 잡아보세요. 어차피 또 그림을 그리고 색칠하면서 또 자세하게 또 고칠 거기 때문에 너무 부담감을 가지지 마시고 편하게 한번 그려보시는 거예요. 또 그리다가 또 틀리면 또 지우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먼저 형태를 잡아봅시다. 자, 그리다가 만약에 고양이가 너무 커졌다 싶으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탭, 움직이는 탭 보이시나요? 요걸로 이렇게 줄이시고 넓혔다가 줄였다가 하셔도 돼요. 나중에 배경을 더 그리고 싶으시면 이렇게 줄이셔도 되고, 아니야 나는 고양이를 크게 그리고 싶어 하신 분들은 이렇게 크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는 이제 고양이 밑색을 한번 칠해 볼 거예요. 어, 저는 약간 사실적이면서도 어, 색깔은 약간 분위기 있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양이는 원래 색깔 말고 다른 색들을 조금 쓰는 편이거든요. 자, 먼저 그래도 고양이의 색깔을 먼저 내보도록 할게요. 음, 저는 먼저 음, 연한 색부터 해볼게요. 제가 원래 사실 이게 그림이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자, 밑그림인데 밑그림 너무 잘 보이면 헷갈리니까 조금 흐리게 해놓고요. 그 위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연필 브러쉬를 많이 이용해요. 연필 브러쉬를 조금 처음에는 크게 하고 불투명도도 조금 높여주고 먼저 밝은 색부터 해볼게요. 저는 이 고양이를 보니까 약간 레몬빛이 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밝은 색부터 한번 칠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그냥 편하게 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색깔도 얼마든지 변경되니까 한번 칠해보고 아니면 또 바꾸면 되니까 과감하게 한번 칠해봅니다. 자, 빛을 받는 부분은 노랗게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오래오래 누를수록 색깔이 진하게 나와요. 어, 요렇게 막 하얀 부분인데 이렇게 노랗게 됐어요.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 드로, 디지털 드로잉의 장점은 덮어서도 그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원래 고양이 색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요런 색도 한번 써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한번 분위기가 내가 원하는 분위기가 나올 때까지 마음껏 덧칠을 하셔도 돼요. 자, 저는 고양이 요런 처음엔 조금 밝은 색으로 넣을게요. 다음에는 조금 더 이제 고양이를 어둡게 그려볼게요. 자, 이제는 조금씩 더 어둡게, 나중에는 더 진해질 거예요. 자, 이렇게 빛을 받는 부분과 받지 않는 부분을 잘 구분하셔서 칠해주세요. 여기는 하얀 배가 있네요. 처음에는 저는 이렇게 느낌 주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삐져나가도 되고 겹쳐도 되고 편하게 한번 그려주시면 돼요. 얼굴도 뭐 하얀 부분은 나중에 하얗게 바꾸면 되고 눈 부분도 나중에 다시 그릴 거예요. 붓도 조금 줄여서 여긴 귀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밑색을 먼저 칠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두운 부분도 한번 찾아볼게요. 그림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빛과 어둠을 찾는 것 같아요. 자, 약간 진한 색으로 이렇게 어두운 부분을 과감하게 칠해주세요. 약간 처음 이제 두 번째 그릴 때는 밀도를 조금 높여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부분이 안 보이도록 칠해주는 거예요. 뭐 브러쉬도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디지털 드로잉 어디서 배운 게 아니고 그냥 탭을 사서 무작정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을 깔았어요. 그런 다음에 정말 이것저것을 그려봤거든요. 그러다가 뭐 제 스타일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런 스타일이라는 게 조금 생기더라고요. 어, 단순하게 그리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저는 약간 사실적이면서도 분위기가 나는 그림을 그릴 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제 스타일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 사실 정답이 없어요.
자, 더 어두운 부분을 더 찾아주는 거예요. 무늬도 이왕이면 지금 다 그려주셔도 돼요. 여기는, 아, 여기는 캣타워가 있네요. 그리고 이 부분에 또 어두운 색 무늬가 있을 거고요. 자, 처음 그리시는 분들은 이거 그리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밝은 부분도 한번 더 색깔을 풍부하게 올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노란색이 드니까 이번에는 조금 채도를 낮춰서 한번 더 칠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특히 이 하얀 부분은요, 저는 약간 어두운 그레이를 먼저 깔아줘요. 왜냐하면 나중에 그래야지 흰색 털을 표현할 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이런 식으로 잘 보이지 않아도 막 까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밝은 부분에도 조금 더 빛을 더 줘보도록 할게요. 저는 약간 이 고양이를 보니까 초록빛이 돌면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물론 사진에는 없는 색인데 제가 느낌에 따라서 그냥 그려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다른 느낌이 난다면 다른 색깔로 칠해주셔도 돼요. 그냥 마음껏 제가 느낌 가는 대로 너무 형태에 구애받지 마시고 편하게 칠해주세요. 또 만약에 여기서 틀릴 것 같다 그러면 이 레이어 위에다가 이렇게 칠하셔도 돼요. 그러면 나중에 뭔가 틀렸을 때 레이어만 지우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했는데 어, 이 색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면 이 레이어를 지워버리시면 돼요. 아셨죠? 여기는 밝은 빛이 도는 것 같아요. 또. 자, 느낌 따라 그냥 칠해줍시다. 또 까만 부분이 보이네요. 그러면 검은색으로 여기가 어둡고 여긴 뒤에 어두운 부분인가 봐요. 진하네요. 또 여기도 먼저 밝음보다는 좀 어둠을 먼저 찾아주는 게 그림 그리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자, 어두운 부분은 그냥 무작정 칠해주는 거예요. 테두리 같아요. 막 이상해요. 이럴 수 있지만 음, 나중에는 예쁜 고양이가 될 거랍니다. 자, 어때요? 조금 어둠이 비슷해지고 있나요? 또 무늬가 있으면 무늬를 특히 많이 찾아주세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는 약간 이런 뒤쪽 부분이 사라지는 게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을 정확하게 그리고 어, 나머지 뒤로 가는 부분들은 많이 없애는 편이에요. 이런 것도 각자 스타일이기 때문에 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머, 이 고양이는 하얀 다리 장갑을 끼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자, 다리도 이쪽 부분이 어두운 것 같아요. 어두운 부분은 과감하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도 다리가 어둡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밀도를 올려주시면 돼요. 어, 밀도를 올리는다는 거는요, 이렇게 하얀 부분이 없게 만들어 주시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차곡차곡 차곡 여러 겹을 쌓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눈을 조금 한번 그려볼게요. 어머나, 이 친구는 눈동자 색깔에 초록 색깔이 있네요. 오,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조금 처음에는 밝은 색깔로 먼저 칠해 볼게요. 이렇게. 어, 여기도 있네요. 노란색이. 그리고 어, 약간 초록 색깔. 헉, 초록빛도 들고. 처음에 너무 채도가 높다고 생각돼도 나중에 채도도 낮출 수 있으니까 처음에 조금 비비드하고 강하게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눈, 테두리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붓을 조금 얇게 하고요. 자, 눈에도 보시면 이렇게 어둠이 있죠. 어둠은 과감하게, 진하게. 이 정도가 다 어둡네요. 참 밀도를 올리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렇게 사실적인 그림을 그릴 때는 조금 깊이감이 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자, 과감하게 까맣게 보이는 부분은 까맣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눈동자가 이렇게 있네요. 까만 눈동자도 새까맣게. 또 이쪽도 여기는 코, 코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라인이 또 여기 부분이 이렇게 어둠이 드리워져 있어요. 이 연필 툴은 좀 세워서 쓰면 연필이 얇게 나오고 조금 눕혀서 쓰면 두껍게 나오니까 그 힘 조절, 각도 조절은 한번 쓰시면서 느껴보시면 아마 이제 내 스타일대로 조절이 될 거예요. 그림은 어쩔 수 없이 연습, 연습, 연습인 것 같아요.
저도 탭을 사고 어떻게 그릴지 몰라서 아, 아무리 영상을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아무거나 그려봤어요. 그러다 보니 아, 내 스타일? 혹은 뭐 내가 그리는 방법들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물론 어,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 보면 너무 잘 그린 그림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막 따라하려고 애써봤는데 사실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한번 그려보자 해가지고 처음에 그냥 마음껏 그렸어요. 뭐 실패하면 어때요? 이거 뭐 누구 보여줄 것도 아니고 음, 내가 보고 내가 좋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처음 그리실 때 어, 누구를 보여준다라는 그런 생각보다 그냥 내가 그려서 내가 만족하는 그림이 제일 좋은 그림 같아요. 자, 어때요? 눈이 조금 생겼나요? 입도 한번 그려놔 볼까요? 이렇게. 이 친구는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자, 보시면 이제 몸통에 있는 무늬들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 저는 일단 까만 부분이 있다 그러면 다 그냥 채워버려요. 그러면 나중에 밝은 부분을 털로 표현하는 게 훨씬 쉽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까만 부분이 있다 그러면 다시 어두운 색으로도 막 덮어서 나중에 털을 그릴 준비를 한답니다. 자, 여기도 털이 있는 부분도 여러 가지 색깔로 표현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회색 부분도 더 어둡게 표현해 주시면 나중에 밝은 부분 표현하기가 수월해요. 이렇게. 여기는 빛이 안 들어가니까 어두울 것 같아요. 여기도 고양이 배 부분은 어둡게 미리 표현을 해볼게요. 자, 조금 밝은 부분은 조금 더 빛이 노랗게 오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밝은 부분은 이렇게 노랗게, 꼭 노란 고양이 같네요. 뭐 무늬가 있어도 너무 염려치 마시고 이렇게 덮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처음 초벌 작업에는 어, 가득 많이 채우기. 그래서 하얀색 부분이 안 보일 정도로 만들어주세요. 자, 귀여운 고양이 발도 먼저 이렇게 어두운 부분부터 먼저 채워볼게요. 여기 발 이 부분이 어둡네요. 또 어둠을 먼저 한번 찾아가 보세요. 이렇게.
오, 이러니까 손이 하얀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얗게 장갑 낀 것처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조금 더 밝게 해서 이번에는 또 중간 톤을 찾아볼게요. 자, 이제 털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털을 그릴 때는요. 자, 색깔을 밝게 쓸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얼굴 중심이 되는 부분 한번 털을 찾아볼게요. 이렇게 털이 얼굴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세밀하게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그리고 털의 방향이라는 게 있거든요. 항상 털이 아무렇게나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아니에요. 털이 나는 방향에 따라서 살살살살 한번 찾아볼게요. 자, 어때요? 털의 모양이 조금 보이시나요? 지금은 어, 어떻게 보면 지금도 자세한 묘사가 아닐 수 있어요. 마지막에 더 정밀한 묘사를 하도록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털을 한번 그려볼게요. 고양이의 털은 아마 고양이 그림 중에 가장 생명이 될 것 같아요. 자, 색깔은 완전 하얀색으로 해주시고 저는 타투 잉크펜으로 그립니다. 자, 이렇게 먼저 설정해 보시고, 자, 한번 그어보세요. 어? 이런 굵기네. 자, 너무 굵다 싶으면 다시 줄여주세요. 이 정도로 해볼까요? 자, 또 그어보는 거예요. 디지털 드로잉의 매력은 이렇게 여러 번 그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 굵은 선 강하게 한번 그어볼게요. 자, 자, 여기서 고양이 털 중에서 가장 강하게 보이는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털을 그릴 때는 레이어를 항상 다르게 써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털은 그리다가 틀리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자, 다시 이렇게 한 땀 한 땀 숨을 죽이고 그려야 돼요. 또 털에 가는 방향을 맞춰서 그려주셔야 됩니다. 음, 근데 저도 그 고양이를 그리다가 안 사실인데요. 정말 고양이 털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털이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 요 위에도 눈썹 같은 데도 고양이들이 털이 있더라고요.
자, 털을 그리니까 어때요? 점점 더 고양이 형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털의 굵기도 점점 진하게, 강하게, 잘 보이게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동물의 생명인 눈을 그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고양이의 그림의 생명인 눈을 그려볼게요. 자, 눈을 그릴 때는 가장 하얀색으로 만들어주시고, 음, 저는 눈 그릴 때 타투 잉크를 쓰고요. 어, 굵기는 너무 크지 않은 정도로 설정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눈동자에 빛을 받는 부분을 한번 조심스럽게 그려봅니다. 와, 어때요? 눈에서 생기가 돌고 갑자기 살아나는 것 같지 않나요? 이번에는 캣타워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캣타워는 어떤 느낌으로 그려볼까요? 자, 먼저 마음에 드는 컬러를 선택하고 여기를 신나게 칠해볼게요. 배경은 너무 또렷한 것보다 저는 약간 흐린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칠해보고요. 바닥에 앉아있는 모습도 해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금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캣타워 밝은 부분도 표현을 해줘 볼까요? 약간 청색빛, 저는 보랏빛을 좋아하니까. 또 어두운 색도 약간. 배경까지 그려서 이제 고양이를 완성하였습니다. 어때요? 예쁜 고양이가 완성이 됐나요? 어, 사실 그리는 시간이 좀 더 길었는데 영상에서는 짧게 짧게밖에 못 보여드려서 참 아쉬워요. 다음번에 또 다른 그림으로 또 예쁘게 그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